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갑자일이고요. 육십갑자가 다시 시작되는 그런 날이네요. 어, 모두가 행운이 따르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멋진 또 육십갑자에 두 달이, 육십갑자는 두 달이 가는 거죠. 아, 그래서 육십 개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떤 자는 참 육십분의 일, 어, 로또 확률보다 더 힘든 그런 고등법원에서도 빠져나가고요. 헌재에서도 빠져나가고 대법원에서도 지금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 서정욱 변호사님이 이 퍼센트 확률이라는데요. 어, 뭡니까? 일 심에서 유죄 받은 것이 고등법원에서 유-, 무죄를 간-, 빠져나가는 건 이 퍼센트 확률이라고 하네요. 이, 과연 이 퍼센트도 빠져나갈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어떤 기술 아니겠습니까? 어, 대통령보다는 차라리, 어, 점쟁이 하는 게 낫지 않겠나 하는 그런 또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철학자 해도 굉장히 잘 되긴다 생각이 됩니다. 아, 그 정도 이 퍼센트 확률을 맞춘다 그러면요, 정말 바늘 구멍을 맞춘다는 그런 확률인데요. 얼마나 명석하겠습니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 참 그렇죠. 세월은 이렇게 참 이렇게 깨끗한 동해안의 물이 이렇게 흐르고 사시사철이 뚜렷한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아, 대한민국이 빨간색으로 물들게 생겼습니다. 아, 정말 백척간두의 대한민국입니다. 아, 이렇게 살기 좋은 내 고향, 그렇지 않습니까? 이 어부들이 이렇게, 아, 정말 배를 하루에 배를 나가서 고기를 잡아서 저렇게 하루 매상을 대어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활어나 또 선어나 이렇게 해서, 어, 우리 경매를 대해서 하루를 살아가는 이런 보통 어부들, 보통 농민들, 아, 보통 사람들은요, 정말 법이 있어야만이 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던 그렇게 엄중한 법이, 아, 이렇게 물러터지고 이렇게 망가져 있고, 누구인데는 한없이 누, 누, 누그럽고 후하고, 누구인데는 그렇게 모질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 아, 그저, 어, 서, 스스리 서프라, 어, 그런 그러한 냉정한 법이고, 어, 누구인데는 너무나 따뜻한 고구마 익은처럼 고구마처럼 따뜻한, 어, 그런 법이고 하는 것이, 어, 사법권이 무너지면은 정말, 어, 농민이나 우리 어부들이라든가 또 천민들이나 서-, 또 서민들이, 어, 살기 힘들어지겠죠. 매일 하루하루 벌어서 사는 사람은 스티커 하나 끊겨도 그렇게 두려워하고, 우리가 독촉장 하나 날아와도 끔찍한데, 누구는 참 열두 개의 혐의, 그렇지 않습니까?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고, 전과사범이 또 대통령 나오고, 나오려고 하고 있으니 우리나라 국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음, 앞으로는 깡패도 이제 대통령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도둑놈도 대통령하고 다 할 수 있는, 그리고 대부분에서 원래 만약에 무죄를 줘버리면 이제는 뭡니까? 공직선거법 거짓말을 이제 뭡니까? 이, 그것은 아예 법을 없애야 되겠죠. 어, 그렇지 않습니까? 어, 대통령 선거에도 어떤 선거도 나와서 마음대로 말해가지고 거짓말 아니면 거짓말이라도 상관없는 거죠.
어, 그것이 만약 대법원까지 무죄를 줘버리면 결국적으로 이제는 어, 그런 것은 공직선거법에서 없애야 되는 거죠. 어, 그렇지 않습니까? 어, 거짓말해도 된, 된다는 것을 대법원에서 인정을 해줘 버리는 거잖아요. 어, 그것은 그 법은 정말 엄청난 과오가 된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국회의원 선거고 뭐 대통령 선거고 나와서 뭐 아무 얘기나 갖다 붙여서 아니면 그만이고 어, 그런 무죄를 준다는 그, 그런 현상이 돼. 대법원에서 요전에 사무총장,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도 그러지 않습니까? 아, 뭐 말만 하면 대법원에서 나는 인정을 받, 대법원, 대법원을 얘기하면 대법원에서 인정받아버리면 법적인 최고의 기관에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하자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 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공직선거법에 뭐, 뭡니까? 아, 그저 거짓말 해도 된다는 어, 이런 법은 무조건 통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 얘기나 해도 되는 겁니다. 이 안에 뭐 고래가 산다 해도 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상어가 산다 해도 되고, 어, 여기 뭐 오도리 바다에 매일 어, 고기가 수천 마리 잡히고 밍크 고래가 수천 마리 잡힌다 해도 어, 상관없는다는 얘기죠. 아니면 그만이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음, 대장동에 뭐 더 금이 수천 톤 나오고 백현동에 금이 수천 톤 나오고 어, 해서 개발했다. 뭐 그냥 마음대로 갖다 붙이는 거죠. 어, 그렇게 해도 뭐 상관이 없다. 이렇게 이제 어, 행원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요번에 참 이, 이 뭡니까 선고는 인생의 우리나라, 우리나라 인생, 우리나라 삶이 걸려 있는 거죠. 어, 우리나라가 존폐 위기에 어떤 이제 미개 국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국가가 되느냐, 아마존처럼 저지 않습니까? 아, 그냥 맨발로 사는, 아, 법도 없이 그냥 밀림에 사는 그런 쪽이 뭐 그렇지 않습니까? 일개 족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중국의 어떤 속국, 어, 북한의 또 속국, 이런 속국의 어떤 미개인 국가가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야만, 야만 국가가 되는 거죠. 뭐 법도 없는데, 어, 대법원에서도 그냥 한, 한 일개 정치인의, 그렇지 않습니까? 뭐 삶을 위해서, 어, 방망이 뚫어주고 따라간다면은 결국적으로 이제는 더 이상 기대할 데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미 현재는 물 같고요. 우리가, 어, 박근혜 대통령이나 어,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시키는 걸 보면서 결국적으로 죄가 없는 사람들을 정치적으로 파면시키는 거 두 번이나 겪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 저 개판소는 이미 믿을 수가 없고요. 정치의 정치 판사들 아닙니까? 아, 그래도 마지막 기대할 것은 대법원인데 대법원까지도 무너지면은 정말 이제는 뭐 우리 서민들은 각자, 아, 각자 도생해야 되겠죠. 자기만 잘 살고 자기만 뭡니까 열심히 살아서 내 먹고 내만 잘 먹고 사는 정말 굉장히 이기적인 나라로 바뀌지 않겠나, 아, 그렇게 봅니다. 그러고 이제는, 어, 불법이든 탈법이든 줄만 잘 되면 된다. 아, 옛날에 그 이재명이 책상 앞에 깡패가 앉아 있는 것도 모습도 봤거든요. 아, 그러면은 아마 이재명이 위에 군림하는 사람들도 지금 얼마나 많지 않겠나, 저는 그런 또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러니까 옛날에 무슨 파 무슨 파, 어, 이재명인데 그런 뭐, 어, 각각 이런 사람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 이번에 대부분의 이 선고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저 존망이 걸렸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사법권이 마지막 보루가 이게 무너진다면은 정말 이제는 어, 우리나라는 정말 기댈 데가 없는 어, 무한한 베네수엘라처럼 좀 암흑의 시대로 흐를 수밖에 없다. 어, 누구나 다 아는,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전과 사범이고 어, 열두 개 뭡니까? 혐의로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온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이제 우리 자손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너희들 죄를 다 지어도 상관없다. 앞으로 대통령도 될 수 있다. 이렇게 교육을 시키겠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착하게 자라라, 남에게 상처 주지 마라, 아, 나쁜 짓 하지 마라, 도둑질 하지 마라. 그렇지 않습니까? 아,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마라. 어, 뭐 이렇게 덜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또 바, 그런 교육을 받고 자라왔는데 이제는 죄 지은 놈이 대통령이 되고 죄준, 죄, 죄를 아무리 지어도 어, 고등부에서 빠져나가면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대법원에서 빠져나가면 되고, 예. 또 뭐 죄 없는 사람들 또 이틀 출근해 이진숙 반동 이인자도 탄핵 시켜버리면 되고, 이런 불법 천지가 되는 이런 나라가 된다면은 자손들에게 무엇을 교육시켜야 될지 정말 앞이 캄캄합니다. 자, 참 무슨 오랜 동안 인생 상담을 해서 많은 길을 참 안내해주고 참 이렇게 도덕을 참 얘기하고 선한 길을 안내해주고 이렇게 했는데요. 어, 이런 세상에 한자로 비해서 참 국민 민폐가 아닌가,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전과 사범이 설치면서 결국적으로 모든 사람들을 아프게 하면서 그 국가 권력 다 주무르고 국가 또 사법 시스템을 다 무너뜨리면서 환자를 위해서 지금 꼭두각시처럼 머리를 조아리는 세상이 되는데, 정말 뭡니까, 힘없는 이 사람이 굉장히 어, 때로는 참 무력함에 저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어, 그렇죠. 그 좀 대통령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나라를 바로 잡아보려고 했지만 대통령도 속수무책으로 내란으로 몰려서 어, 내란 수괴가 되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어떤 잘못된 이런 나라, 이런 현상이 누군가가 바로잡을 수 있는 큰 사람이 꼭 어, 우리나라 대통령이 돼서 이 잘못된 어, 모든 사법 시스템, 잘못된 군대, 잘못된 경찰, 이 모든 것을 바로 잡아야 될 큰, 큰 위인이 나와야 되고 난세 영웅이 꼭 나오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저 갑자일입니다. 저 쥐띠가 진화를 맞으면 다가오는 사람 주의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보시빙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영끌하지 마시고요. 아, 소띠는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네요. 수술도 좋습니다. 아, 매매도 좋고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은 건강도 좋아지는 날이고 연애도 잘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좋을 때는 한없이 또 잘 풀리고 인생사 꼴릴 때는 다 꼬이는 거죠. 어, 범띠는 오늘 좀 차박이나 해외여행이나 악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고 자격증이라든가 어, 모든 일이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아, 토끼띠는 오늘 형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시비 구설 주의하시고요. 어, 차박이라도 가실 때 항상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요즘 해외여행 참 많이 가죠. 속 시끄러워서 해외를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용띠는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사업도 좋고 금전도 좋고요. 건강도 좋아지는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뱀띠도 좋습니다. 오늘 금전이 두둑하네요. 횡재수가 있습니다. 사업이 잘 때 금전이 두둑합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말띠도 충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설 낙상 주의하시고 교통사고 주의하시고요. 그죠? 멀리 가실 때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시비 구설 좋아요. 입 조심하시고요. 어, 양띠는 원진살이죠. 쥐하고 양이 만나면은 어, 양 배설물이 지 몸에 붙으면 지가 털이 다 빠져뿐답니다. 그래서 서로 꼴보기 싫어한다. 그래서 쥐띠는 양띠를 싫어하고 양띠는 쥐띠를 싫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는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죠. 건강도 좋아지고 좋은 인연을 만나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닭띠도 오늘 약간의 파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설 주의하시고 다가오는 사람 주의하시고요. 보시빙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극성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꼭 하루에 한두 가지 뭐 메시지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 잘 모르는 건 잘 눌러보지 마시고 꼭 어려운 거는 자식들한테 물어보고 눌러도 늦지가 않습니다. 아, 잘못 눌러면 앱이 깔려버리거든요. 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개띠는 만사 행동입니다. 오늘 진급수가 있고 승진운이 있고요. 여인들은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고요. 이상이 올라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아, 자격증이라든가 임용이라든가 국가시험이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개띠는 오늘 그냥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고요. 돼지띠도 오늘 좋습니다. 옛날 친구가 찾아오고 옛날 애인이 찾아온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희망찬 하루가 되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 아까 영상에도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독수독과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 독이 있는 나무에서는 독열매가 열리죠. 아, 그래서 배신한 친구가 청간 자들이 전부 지금 말썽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아, 저 울산의 김상욱이가 결국은 어, 이재명을 뭐 기본 소득이 만나는 어쩐 이미 이재명을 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 한동훈의 청간자죠. 결국적으로 독이 있는 나무에는 독열매가 열리는 겁니다. 그런 자가 청간 전부 다 이기주의자들, 배, 배신한 자들, 조경태 그 자도 저 민주당 넘어온 자들이잖아요. 어, 결국적으로 배신을 밥 먹듯이 하는 그런 자들, 결국적으로 그런 자들이 청간 자들도 어, 삐뚤어진 마음에서 또 청간 자들도 전부 배신을 때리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법적에서 독수 독가라 불법적으로 취득한 어, 증거 자료는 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렇습니다. 사람은 가려서 만나야 되고 가려서 키워야 되고요. 검은 날이 검은 머리 털난 거는 참 거두면 안 된다는 말이 옛말이 생각이 됩니다. 아, 수십 년 동안 거둬와서 형동생활 지내다가 법무부 장관까지 시계 출세를 시켜줬지만 결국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버린데 최고 앞장을 서서 어, 하는 꼬락서니가 결국 그, 그가, 그자가 청가한 자들도 전부 지금 배신을, 국힘당을 배신하고 지금 협박질하고 지금 떠나겠다고 난리를 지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독수독가란 말이 생각이 나고요. 저 산에 보면은 어, 굽은 나무가 선산을 지킨다는데요. 저 꼭대기 선, 굽은 나무가 있죠. 아, 저런 나무는 아, 똑바로 좋은 나무는 다 뗄까마다 비가 버리고요. 굽은 나무가 결국은 저 아름다운 우리 산을 지킨다. 우리나라는 이 국민, 선한 국민, 서민들이 결국 우리나라를 지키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정치인들에 대해 맡겨놓을 세상이 아니고 우리 국민이 이제는 지켜야 되겠습니다. 아, 중도에 계시는 모든 국민들이 일어나서 정말 잘못되어 가는 이 세상을 아, 선거로서 투표로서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압도적으로 이겨야만이 가능하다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또 동해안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오도리에서 팔봉쌤입니다.